오늘 컨디션은 어떤가요?
<laughs> 엄청 배고파요.
배고파요?
네.
어, 이제 약간 좀 다이어트가 잘 돼가고 있나 보다.
아, 그래요?
어, 약간 배고프다는 신호가 오면은 다이어트가 그때부터 쭉쭉쭉 잘 빠지더라고요.
음.
좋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오늘은 가슴이랑 어깨를 한번 해볼게요.
네.
알죠? 우선은 인바디 한번 재보고 출발!
흉곽을 열어내는 스트레칭부터 먼저 해줍니다. 들여 마신 호흡에 손바닥 길이 모아주시고 내쉰 호흡에 가슴을 열어 시선을 내 오른쪽 손끝에 따라서 가주시고 골반은 따라가지 않도록 고정시켜주세요. 지금처럼 스트레칭을 해주시면 운동 가동 범위를 넓게 사용하실 수 있으세요. 덤벨 체스트 프레스 먼저 한번 해보실게요. 손목 팔꿈치가 바닥이랑 수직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고 무게를 받아 늘려주셨다가 수직 방향으로 그대로 주먹을 천장으로 펀치한다는 느낌으로 지그시 수축했다가 덤벨을 그대로 밀어주세요. 덤벨 방향이 다른 방향으로 가지 않도록 가이드를 해줍니다. 흉곽을 드는 자세가 어렵다면 허리가 과하게 과신전한 상태에서 운동을 할 수 있으니 흉곽을 들어주는 연습을 먼저 한번 해보시고 그리고 나서 동작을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명치가 천장 방향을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걸 집중해 주시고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자세를 잡아주시고 들여 마신 호흡에 늘렸다가 내쉰 호흡에 그대로 밀어주세요. Incline 덤벨 체스트 프레스 한번 해보실게요. 벤치 각도는 거울 자세가 보일 수 있는 각도로 조절해서 각도를 올려서 진행했습니다. 양손으로 덤벨을 따로 잡아 진행하기 때문에 덤벨 방향이 옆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덤벨 방향이 천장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피드백 해줍니다. 똑같이 들여 마시고 호흡에 내렸다가 내쉰 호흡에 밀어주세요. 덤벨 프론트 레이즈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양손에 덤벨을 잡아주시고 서 있는 상태에서 내 복부와 힙에 힘을 준 상태에서 몸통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시켜줍니다. 허리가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자세를 주의시켜주시고 자세는 천천히 진행해 주셔야 돼요. 내릴 때 무게를 버텨낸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내렸다가 올라갔을 때도 천천히 쭉 버티면서 올려주세요. 회원님의 표정을 보고 힘들다고 생각했을 때 살짝 도와드리고 내려갔을 때는 혼자서 버티면서 내려올 수 있도록 해드립니다.
일곱,
스트레칭도 운동 틈틈이 진행해주세요. 마지막 어깨 운동으로 front side raise 같이 한번 해보실 거예요. 양손에 덤벨을 쭉 옆으로 멀리 뻗어 있다가 앞으로 모아주시고 무게를 받아서 내렸다가 그대로 올려주셔야 됩니다. 승모근이 올라가지 않도록 계속 눌러내는 걸 신경 써주시고 코어에 힘이 잘 들어가고 있는지 체크해주세요. 그러면 베이비 숄더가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 마지막으로 kickback 동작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양손의 덤벨을 옆구리에 딱 붙여주신 상태에서 내 새끼손가락이 천장 방향으로 멀리 끝까지 보내준다고 생각하시면서 덤벨을 뒤로 멀리 보내며 스키 타듯이 자세를 만들어주세요. 삼두 끝까지 힘이 들어갈 수 있도록 삼두에 강하게 힘을 주시고 상체가 세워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 삼두를 끝까지 쥐었단다는 느낌으로 끝까지 수축을 해주셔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어떻게?
<laughs> 오늘은 제가 이제 바디 프로필 준비하는 회원님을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지금 거의 한 운동 헬스한 지 한 육 개월 정도 되셨죠, 지금?
육 개월은 아직 안 됐고, 지금 제가 삼월부터 운동을 시작했으니까, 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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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죠? 사, 오, 육, 칠, 팔, 거의 이제 오 개월?
음, 네네네네.
어. 어, 운동 해보시니까 요즘에는 어때요? 좀 이제 목표를 잡고 하는 거니까.
어, 네. 확실히 일단은 제 몸이 아프거나 체력이 너무 없거나 이런 느낌이랑 좀 멀어졌다는 게 체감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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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건강해진 느낌이 스스로 받는 것도 좋고, 뿌듯하고, 그리고 확실히 좀 전에는 너무 안 좋은 습관들로 일을 계속 해오다 보니까 아팠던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아진 것도 느껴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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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웹툰 작가 특성상 너무 안 좋은 자세로 오랜 시간 동안 의자에 앉아 있다 보니까 체력도 무너지고 생활 패턴도 무너지고 몸이 안 좋아지는 게 세월이 흐를수록 느껴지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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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laughs> 네.
이제 정원님이 식단을 조금 잘 하시잖아요. 근데 약간 식단 할 때 약간 일반인이 식단 지키기 되게 힘든데 약간 정원님만의 약간 그런 팁이 있나요, 혹시?
아, 네. 네. 네.
팁 있어요? 응, 응,
어, 사실 팁이라는 게 크게는 없고 좀, 그러니까 저는 다행히도 그냥 입이 이렇게 자극적인 것보다는 그런 걸 좋아했던 편이기도 했고, 그러고 그래도 가끔 자극적인 걸 먹고 싶을 때가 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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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목표하는 바가 있으니까 그거를 생각하면서 한순간에 무너뜨릴 순 없다라는 생각으로 좀 버티는 느낌이고 가끔 빵이나 디저트 같은 게 먹고 싶을 때가 있어요.
음, 아, 아, 맞아요. 음, 음,
근데 그럴 때는 요즘에 성분이 괜찮게 저칼로리나 이런 거 잘 나온 것들이 있어서 조금씩만 <laughs> 한 입, 두 입 정도만 먹어주고 그냥 또 냉동 보관해놨다가 못 참겠을 때 <laughs> 그럴 때 한 입, 두 입 정도만.
음, 음, 음. 조금씩만. 그쵸, 그쵸. 음, 음, 또 먹고, 또 먹고. 대단하시네. 그 한 입, 두 입 먹는 게 더 힘들잖아요, 솔직히.
<laughs> 근데 그렇게 딱 한 입, 두 입 먹고 나면은 아 하고서는 약간 그 만족감이 좀 되니까 그때 이제 딱 참는 거죠.
음. 아, 음, 음,
이제 이 만족감이 들었으니까 다음에 먹어야지 하고.
아, 너무 멋있습니다.
<laughs>
프로필을 끝나고 나서도 한 번 더 하면 또 달라질 수가 있어요.
네.
<laughs>
<laughs> 한 번씩만 먹고 이런 식으로 계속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음, 좋아, 좋아.
너무 한순간에 무너지지 말자.
맞아, 맞아. 한번 그때 다시 식단을 짜서 다시 한 번 더 목표를 잡을 수 있게.
네. 네.
파이팅! 유산소 하러 가세요.
넹.